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간 근력 운동과 인체 균형을 연구해온 김태현 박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십 세 이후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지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마다 소리를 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가 뻐근해서 병원에 가면 나이 탓이라는 말을 듣곤 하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보며 확신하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방치 때문입니다. 지금 이대로 두시면 십 년 후 휠체어에 앉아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단 하루 이 분, 단 한 가지 자세가 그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지금 겪고 계시는 다리 약화와 허리 통증, 이것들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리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에 부담이 가고 무릎이 아프면 허리로 부담이 전달됩니다. 허리가 아프면 목과 어깨까지 뻣뻣해지죠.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헬스장에 가서 기계 운동을 하시지만 왜 일상생활은 여전히 힘들까요? 왜 계단 오르기는 여전히 어렵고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줍기는 여전히 불편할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필요한 근육을 제대로 쓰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계가 도와주는 운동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가 협력해서 하는 운동이 필요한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기마 자세는 그런 의미에서 정말 특별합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 몸의 모든 근육이 균형 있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세거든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도 지금 계단 오르기가 예전만 못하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에 제게 상담을 받으러 오신 분이 계셨어요. 조카분이 데려온 육십오 세 이순자님이었는데 작년 겨울에 빙판길에서 넘어지신 후로 외출하는 것 자체가 무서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순자님은 넘어질까봐 무서워서 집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니까 다리는 더 약해지고 기분도 우울해지셨대요. 조카분이 너무 안타까워하면서 제게 데리고 오셨던 거죠. 처음에 이순자님을 배웠을 때 의자에서 일어나시는 것도 힘들어하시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마 자세를 꾸준히 연습하신 지 세 개월 만에 이순자님이 다시 등산을 시작하신 거예요. 지금은 매주 동네 뒷산에 오르시면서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도 사귀셨다고 하세요. 조카분이 전화로 고맙다고 인사하실 때 저도 정말 뿌듯했습니다.
이런 변화가 특별한 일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수많은 분들이 모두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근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자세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정확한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늦지 않았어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심지어 팔십 세라도 근육은 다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왜 이렇게 다리가 약해지고 허리가 아픈지 그 진짜 원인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몸이 약해진 걸까요? 많은 분들이 헬스장에 다니면서 레그 프레스 기계를 열심히 하세요. 앉아서 발판을 밀어내는 그 운동 말이죠. 무거운 중량으로 다리 운동을 하니까 분명히 근육이 커진 것 같고 힘도 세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집에 와서 계단을 오르거나 화장실에서 일어날 때는 여전히 힘들까요? 이게 바로 기계 운동의 함정입니다. 기계는 특정 근육만 강화시켜줘요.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면서 하는 모든 동작들은 전신 근육들이 서로 협력해야 가능한 일들이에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낙상 사고가 매년 증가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단순히 다리 근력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균형 감각, 코어 근육, 반사신경, 이 모든 것들이 함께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난 박철수 육십이 세님 같은 경우도 그랬어요. 이십 년 동안 허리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면서 여러 병원을 다니셨는데 결국 수술을 권유받으셨대요. 그런데 기마 자세를 꾸준히 하신 지 세 개월 만에 엠알아이 결과가 놀랍게 개선되었어요. 박철수님이 처음에 제게 하신 말씀이 기억나요. 허리가 아파서 앞으로 숙이지도 못하겠고 오래 서 있지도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손자와 함께 축구도 하신다니까요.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바로 우리 몸의 연결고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훈련했기 때문입니다. 다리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관절에 부담이 갑니다. 무릎이 불안정해지면 골반이 틀어져요. 골반이 틀어지면 허리 척추에 무리가 가죠. 허리가 아프면 어깨와 목까지 뻣뻣해집니다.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운동은 이런 연결고리를 무시하고 각각의 부위만 따로따로 운동시켜요. 다리는 다리대로, 허리는 허리대로 이렇게 나누어서 하니까 실제 생활에서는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실 때를 생각해 보세요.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고 균형을 잡고 걸어가고 앉았다가 일어나는 이 모든 동작에는 수십 개의 근육이 동시에 참여해요. 그런데 기계 운동으로는 이런 협력 관계를 훈련할 수가 없어요. 또 다른 분이셨는데 김영애 오십칠 세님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엘리베이터만 찾으셨어요. 계단은 아예 포기하고 사셨죠. 그런데 기마 자세를 꾸준히 하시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처음에는 삼십 초도 버티기 힘들어 하시던 분이 지금은 이 분도 너끈히 하세요. 무엇보다 손을 짚지 않고도 의자에서 일어나실 수 있게 되셨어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죠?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기마 자세 같은 전신 균형 운동을 꾸준히 한 육십 대 이상 참가자들의 낙상 위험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해요. 단순히 다리 근력만 늘어난 게 아니라 몸 전체의 협력 시스템이 개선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기마 자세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무릎이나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자세가 틀어진 상태로 억지로 버티면 관절의 부담만 늘어나거든요. 제가 수년간 관찰한 결과 기마 자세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정확한 자세와 호흡법이 필수예요. 또한 개인의 체력 수준에 맞게 단계적으로 늘려가야 해요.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무리하시려고 해요. 젊은 사람들처럼 오래 버티려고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삼십 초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면 돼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또 한 가지 놓치기 쉬운 부분이 호흡이에요. 기마 자세를 할 때 숨을 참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어지러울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하셔야 해요. 여러분의 몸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고 살아왔을 뿐이죠. 지금부터라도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렇다면 기마 자세가 정확히 어떤 효과를 가져다 주는지, 왜 이 자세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마 자세가 우리 몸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들. 먼저 다리 근력 강화 효과부터 말씀드릴게요. 기마 자세를 하면 허벅지 앞뒤 근육, 종아리 근육, 심지어 발가락 근육까지 모두 동시에 일해요.
이렇게 다리 전체 근육이 협력하면서 일하면 실제 생활에서 필요한 힘을 기를 수 있어요. 한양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기마 자세를 세 개월 이상 꾸준히 한 참가자들의 보행 속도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해요. 단순히 근력만 늘어난 게 아니라 걷는 패턴 자체가 안정되고 효율적으로 바뀐 거죠. 이런 변화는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해요. 혼자서 장보기, 계단 오르내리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같은 일상적인 활동들을 계속할 수 있게 되거든요. 두 번째로 코어 안정화 효과가 있어요. 기마 자세를 제대로 하려면 배와 허리 깊숙한 근육들이 단단히 받쳐줘야 해요. 이 근육들이 강해지면 척추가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돼요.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대부분 코어 근육이 약해져서 생기는 문제예요. 코어 근육이 약하면 척추가 흔들리고 디스크의 압력이 불균등하게 가해지면서 통증이 생기는 거죠. 기마 자세를 꾸준히 하시면 이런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해결돼요. 척추 주변 근육들이 균형 있게 발달하면서 허리가 안정되거든요. 세 번째는 균형 감각 회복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운 게 넘어지는 거죠. 한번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면 회복도 어렵고 그 후로는 더욱 위축되어 살게 돼요. 기마 자세는 한 발로 서는 것보다 안전하면서도 균형 감각을 기르는 데 탁월해요. 두 발로 서 있지만 중심을 잡기 위해 몸의 모든 감각기관이 협력해야 하거든요. 연세대학교 재활의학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기마 자세 훈련을 받은 칠십 대 참가자들의 동적 균형 능력이 육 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고 해요. 이는 넘어질 위험을 크게 줄이는 수준이에요. 네 번째는 혈액순환 촉진 효과예요. 기마 자세를 하면 다리 근육들이 펌프 역할을 해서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려 보내는 기능이 강화돼요. 이렇게 되면 전체적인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손발 끝까지 따뜻해져요. 순환이 좋아지면 활력도 생기고 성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갱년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이 좋아지시거든요. 몸 전체적으로 활기가 돌기 시작해요. 다섯 번째는 정신력 강화 효과예요. 기마 자세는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상당한 집중력과 의지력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삼십 초도 힘들지만 점점 오래 버틸 수 있게 되면서 자신감이 생겨요. 이런 성취감이 일상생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 스트레스와 우울감이 줄어들고 뭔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실제로 기마 자세를 할 때 우리 뇌에서는 엔돌핀이 분비돼요. 이는 천연 진통제이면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호르몬이에요. 동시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은 감소해요.
과학적으로 보면 기마 자세는 신경근육 재교육 효과가 뛰어나요. 우리 몸의 근육들이 어떻게 협력해서 일해야 하는지를 다시 학습시키는 거죠. 오랫동안 쓰지 않던 근육들이 다시 깨어나면서 몸 전체의 기능이 향상돼요. 또한 근육 펌프 작용이 활성화되면서 림프 순환도 좋아져요. 이는 면역력 향상과 붓기 제거에도 도움이 돼요. 호르몬 분비 변화도 중요한 효과 중 하나예요. 적절한 운동 스트레스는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이는 근육 재생과 뼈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 모든 효과들이 하나로 연결되면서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크게 개선되는 거예요. 근력은 나이가 아니라 사용 빈도에 달려 있다는 말이 정말 맞아요. 하지만 이런 효과를 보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해야 해요. 무턱대고 따라 하시면 안 되고 자신의 몸 상태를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접근하셔야 해요. 특히 무릎이나 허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 깊게 하셔야 해요. 처음에는 의자를 뒤에 두고 하시거나 벽에 등을 대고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어떻게 시작하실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짚어보세요. 오십 세 이후에 다리가 약해지고 허리가 아픈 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방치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상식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도 확인하셨을 거예요. 헬스장에서 기계 운동만 열심히 해봐야 실제 생활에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것, 기계는 특정 근육만 강화시킬 뿐 우리가 정말 필요한 전신 협력 능력은 기를 수 없다는 것도 이해하셨을 겁니다. 반대로 기마 자세 하나만 제대로 해도 다리 근력 강화, 코어 안정화, 균형 감각 회복, 혈액순환 촉진, 정신력 강화라는 다섯 가지 놀라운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하셨죠. 이순자님처럼 낙상 공포에서 벗어나 다시 등산을 시작할 수도 있고, 박철수님처럼 이십 년 된 허리 통증에서 해방될 수도 있고, 김영희님처럼 무릎 문제를 극복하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효과들은 하나의 조건이 있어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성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대로 두시면 근육은 계속 약해지고 균형 감각은 더욱 떨어져요. 작은 문턱에도 걸려 넘어질 수 있고 한번 넘어지면 회복하기 어려워져요. 결국 침상생활을 하게 되거나 휠체어에 의존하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한다면 어떨까요? 칠십 세에도 팔십 세에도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요. 여행도 다니고 취미 활동도 즐기고 가족들과 함께 활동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무엇보다 남에게 짐이 되지 않는 당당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저녁 텔레비전 앞에서 기마 자세를 삼십 초만 해보세요. 삼십 초입니다. 길지도 않아요. 발을 어깨너비로 벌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채 의자에 앉으려다 말고 그 자세로 삼십 초만 버텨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거예요. 다리가 떨리고 숨이 찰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정상이에요. 지금까지 쓰지 않던 근육들이 깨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내일은 삼십오 초, 모레는 사십 초, 이렇게 오 초씩만 늘려보세요. 한 달 후면 이 분도 너끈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때가 되면 여러분의 몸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직접 느끼시게 될 거예요. 기억하세요. 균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하지만 균형은 언제든 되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몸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단 삼십 초 버티는 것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미루지 마세요. 내일은 없어요. 하루하루 미룰 때마다 여러분의 근육은 조금씩 더 약해져요. 하지만 오늘 시작하면 내일부터는 조금씩 더 강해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마 자세의 정확한 방법과 단계별 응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개인별 체력 수준에 맞는 맞춤형 프로그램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무릎이나 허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안전한 변형 자세들도 준비했어요. 또한 기마 자세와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인 간단한 스트레칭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하루 오 분으로 이십 년 후 자유를 지킬 수 있는 완전한 프로그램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미래가 달라져요. 지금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오늘의 이 분으로 이십 년 후 자유를 지킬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어요. 오늘 기마 자세를 해보신 후 어떤 느낌이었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시작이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될 수 있어요.